문화의 의미를 구분할 때 시험에 이제 종종 나오게 되는데 어떻게 구분하느냐? 구분하는 비법. 자, 좁은 의미의 경우는 문화자가 이제 이렇게 앞에 들어갑니다. 이건 좁은 의미, 협의. 그리고 넓은 의미로 할 때는 문화자가 뒤에 들어가요. 이렇게. 물론 예외가 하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예외는 좁은 의미로 해석이 되는데, 고급 문화, 고급이라고 하는 게 이제 좁은 의미에서 말하는 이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는 얘기죠. 문화인, 문화면, 문화적, 문화생활 이렇게는 문화적 앞에 들어가면 좁은 의미예요. 그런데 예외 고급 문화는 문화자가 뒤에 들어가요. 문화생활, 뭐 음식문화, 의복문화 이렇게 해가지고 문화자가 뒤에 들어가면 넓은 의미, 생활 양식의 총체로서 구분이 되게 되는데, 이 경우 좁은 의미로 분류된다. 왜 그러냐면 이 고급 자체가 수준을 가리키는 것이기 때문에 평가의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좁은 의미로 분류가 된다는 것, 이 부분을 잘 기억하면은 구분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다라는 거예요.